어, 좋다. 나만 좋아? 어머, 머리 왜 이러니 씨발. 학도 안녕. 어머, 안녕. 아, 피곤한 게 아니라 지금 쌩얼이라서 그래 얘들아. 이대로 방송해도 난 상관없는데 이게 짤들이 요새는 이제 페이스북에 도니까 얼굴이 족같으면 나한테 마이너스더라고. 그래갖고 오늘은 좀 화장 좀 하고 그러고 방송 좀 하자. 가까이 좀 나갈게. 안녕 안녕 이슬아. 응? 라미네이트 했어. 어. 어때 씨발 너무 예뻐? 적당히 해 이 씨발. 너무 이뻐? 그래봤자 난 게이야 이 새끼들아. <laughs> 이 씨발. 오늘 얼굴 붓기도 없네요. 아, 약간 부었어. 지금 생얼이라서 아파 보여서 그렇지 화장하면 얼굴 족같이 변해요. 어. 학도 오빠 코로나 좋아요. 아, 좋아요가 아니라 조심해요구나. 음.
모찌 모찌님 후원 이만 오천 원 모찌 모찌님 후원 이만 오천 원
어머!
기다리다가 늦어서버렸어요.
감사합니다.
흑. 기다리다가 늦어서버렸어요.
어머 미안해.
흑.
어머 왜 이렇게 분신술이 심하니? 뭐가 진짜야? 뭐가 진짜? 뭐가 진짜일까? 학두 라미네이트 안 아파? 안 아픈데? 라미네이트 하나도 안 아파. 야, 존나 이쁘지? 나 이빨 내가 이렇게 이쁜 줄 몰랐어 씨발. 개새끼들아 이씨발 확 물어버려? <clears throat> 어때? 너무 예쁘지 이빨. 근데 얼굴 왜 이렇게 족같이 생겼니? 어머 큰일이다 야. 음. 단단한 거 씹을 수 있어요? 나 갈비찜 뜯어 먹었는데? 하고 다음날 갈비찜 먹었거든. 근데 뜯어 먹었는데 안 빠지더라고. 응, 맛이 나. 푹 주무셔서 그런가 얼굴이 부었어요. 그치? 얼굴이 부었지? 이게 무슨 보름달이야 씨발. 응? 아, 얼굴이 보름달이야. 이게 웬 말이야 진짜 얼굴이. 아니 요새 화장을 안 지우고 잤더니 얼굴이 뭐 씨발 개수작 삼 초 전인데 뭐 큰일이야. 아. 얘들아 나 그리고 파운데이션 새로 샀어. 이걸로 비욘드 거. 이름이 뭐냐면 크, 비욘드 퍼펙팅 파운데이션 크리니크. 그리고 사만 구천 원인가 삼만 구천 원에 샀거든? 근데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빅봉이라서 샀어. 이렇게. 음, 알지? 난 이거밖에 안 쓰는 거. 그래갖고 빅봉이라서 한번 이제 심심한데 바꿀 때 됐는데 한번 바꿔볼까 이러고 내가 하나 샀단 말이야. 내가 오늘 보여줄게. 일단 이렇게 색칠해서 한번 해보자. 어. 좋은지 안 좋은지 오늘 테스트를 해봐야 돼. 근데 이게 단점이 뭐냐면 청결하진 않아. 약간 지저분스러워. 어, 이거 쓰면 약간 지저분하긴 해. 왜냐면은 이거 얼굴에 댔던 거 또 씨발 이렇게 담궈갖고 또 얼굴에 이렇게 바르고 김장하듯이 이렇게 해야 되잖아. 그래서 이게 청결하진 않은데 그래도 이거 한 번 쓴 사람들은 이것만 쓸 거야. 너무 편해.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바르고 그냥 두드리면 돼. 응. 아, 근데 이렇게 안 묻어나와 씨발. 이렇게 그냥 대충 칠하고 두드리면 돼. 오빠 눈썹도 살짝 정리해주면 잘생겼을 것 같아요. 어, 예. 근데 나 눈썹 다듬는 법을 몰라. 그냥 그려버리는데? 어때? 피부 표현? 봐봐. 니네가 보고 리뷰를 말해줘. 존나 얇게 발린다, 야. 뭐 이렇게 얇게 발려?
있는데?
모찌모찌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어머, 모찌모찌야.
캡처.
어머, 캡처. 어머, 또야. 또 지랄이야! 이지랄. 어, 존나 얇게 발리는데? 어, 좋은데? 나 이렇게, 나 원래 화장품을 좀 방송하느라 두껍게 바르거든. 근데 많이 발라도 이렇게 얇게 바르면 좋다. 어, 좋다. 나만 좋아? 어머, 머리 왜 이러니, 씨발. 어머, 와, 와, 씨발. 어머, 그냥 이러고 할래. 음. 머리 이따가 뭐 내리면 되겠지, 뭐. 음. 캡처하지 마. 캡처하지 마, 이 개새끼들아. 음, 캡처하지 말라 그랬다, 이거. 고동방에 부리지 마. 어? 딱 기다려. 응? 머리 왜 이래? 응? 이게 괜찮다, 이거. 피부 표현 깨끗하네. 응. 어? 와, 저렇게 발라도 피부가 안 뜨나봐. 안 뜨는 게 아니라 내가 피지오겔을 존나 진너덜로 발라요. 그리고 로션 바르고 바로 이렇게 파운데이션 바르면 안 되고 한 오 분 정도 지나야 돼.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지나야지 되더라고.
모찌모찌님 후원 이천오백 원 감사합니다.
어머, 또야, 또 지랄이야.
이미 캡처.
어머, 또 캡처했어. 어머, 대가리 지진난다, 이야. 괴짜 과학자 같아. 맞아, 과학자야. 어. 나사에서 왔는데 어떻게 생각해? 이지랄. 이것도 새로 샀어. 나 씨발 쇼핑, 쇼핑했잖니. 이건 어디 거냐면 라카의 watery sheer 립스틱. 뭐 쉬를 좋아하나봐요. 모리스 색깔이야. 음, 이거 새로 샀어. 루즈. 이것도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? 어. 이게 보니까 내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존나 자연스럽더라고. 그래갖고 이것도 샀어. 어. 어, 잘 샀는데? 이번에 막 샀는데 씨발 다 잘 샀다. 얘, 나 이번에 다 잘 샀다. 그치? 얘 존나 예쁘네. 얘 뭐 이렇게 예뻐 씨발? 얘 뭐 다시 얘기해줄게. 이따가 이제 틴트충들 몰려오니까 알려줄게요. 라카 watery sheer 립스틱 모리스 색깔. 오호, 역시 자연민. 오, 이 거짓말 잘하는데 이씨라. 자연은 아니야 이 새끼야. 이씨라. 어, 원시인이라고 해줘 차라리. 음, 자연은 아니야. 음. <coughs> 아니 머리 왜 이래? 아니 뭐 은밀하게 위대하게 나오는 그 개 같다. 약간 북한 간첩 같다. 야 대가리가. 낙타 워, watery sheer 라카 라카. 낙타가 왜 나와요 이 새끼야. 머리는 오늘 안 할래. 귀찮아. 어 뭐야 이거 쉐딩 잘못 골랐어. 왜 이렇게 갈색이야. 아 눈썹 조졌어 씨발. 아 나 눈썹 어떡해 얘들아. 눈썹만 왜 이렇게 갈색이야. 아 잘못 썼어 쉐딩. 아 아니 역시 이게 어디 거냐면 더샘 샘물 싱글 블러셔인데 와 붉은기 좆된다 야. 아 잘못 골랐다 야 쉐딩. 와 씨발 얼굴 쉐딩 얘 눈썹 하나에 얼굴이 이렇게 조져질 줄 몰랐다. 아 아까우니까 여기다 발라야지. 얼굴 조졌는데? 아 씨발.
됐다. 아, 눈썹 조졌다. 그게 아쉽다. 눈썹을 여기 위에 검은색으로 해야겠다. 검은색으로 그리면 돼, 얘들아. 딱 기다려. 정상으로 돌아오니까 딱 기다려. 이렇게 해서 검은색으로 덮어 쐬면 자연스러워져. 내가 다니는 미용실이 합정 플랜 H거든? 내가 플랜 H에서 이제 머리를 하는데 내가 그냥 염색 삘인 거야 요새. 나 원래 어, 씨발 눈썹 좆됐다. 아 씨발 족같다. 그래갖고 내가 이제 오늘 미용실 가갖고 어 선생님 저 염색할까요? 이랬더니 디자이너 선생님이 팩트폭력 뒤집어지더니 갈색 안 어울리는 거 알면서 이러더라고. 제가 아 그쵸, <laughs> 내가 지랄하고 갔잖아. 아니 갈색 안 어울리긴 하거든 내가. 근데 확실히 디자이너 눈은 딱 그 보이나봐. 아니 안 어울릴 거 알면서 이러더라고. 제가 아 그렇군요 이러더라고. <laughs> 존나 코미디야. 음? 오늘 머리살 너무 예뻐요. 오늘? 머리 감고 바로 그렇게 한 건데? 머리를 손을 안 댈수록 이쁘다 그러는구나 얘네들은. 응? 아 쉐딩이 뭐 이렇게 진해. 강학두님, 강학두 라이브 하는 거 있잖아요. 거기 배경이 빨간색이라 실시간 빨간색 글자랑 겹쳐서 잘 안 보여. 어머! 어머 이거 꿀팁이다. 어머 수정할게. 어머 어머 감사합니다. 대패 삼겹살님. 어머 다음에 만나면 대패 삼겹살 사드릴게요. 언젠가 만나겠죠? 음. 어머 감사합니다. 바꿔야겠다. 어머 이거 역대 꿀팁이다. 머리 감았어. 머리 감고 드라이를 안 했어 얘들아. 그래갖고 얼굴이 뭐 족같이 생겨도 너네들이 뭐 이해해줘야 돼 오늘은. 알았지? 쉐딩 쳐줄 때가 제일 좋아요. 왜? 너 쉐딩 변태구나. 됐다. 얼, 사람 얼굴인데? 야 오늘 사람 얼굴인데? <clears throat> 어디 가려고 화장해요? 아니 그게 아니라 방송하는데 이제 가끔가다 하이라이트가 나오잖아. 그럼 그게 자꾸 이제 페이스북 같은데 돌더라고 요새는. 근데 이제 얼굴을 화장을 안 하고 이제 방송을 하면은 이제 내가 화장 안 한 얼굴이 이제 페이스북 만연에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. 그러니까 약간 좀 그렇더라고. 그래갖고 요새 화장 안 하고 방송을 잘 못하잖니. 아니 나 며칠 전에 그리고 게이 술집 갔는데 그 그래도 내가 귀가 많잖아. 그 내 주변에 게이 친구들이 많으니까 술번개 이제 방장들이 존나 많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자꾸 어떤 술번개 방장이 나를 그렇게 씹는데 난 그 새끼 얼굴도 모르는데 난 그 새끼 본 적도 없는데 뭐 강학두? 그 설자? 뭐 이지랄한데. <laughs> 아니 무슨 나이도 존나 많아. 나이도 사십 다 처먹은 애가 자꾸 그 지랄을 한대. 그런데 난 그 새끼 들어본 적도 없거든. 술번개 방장이 뭐, 어, 막, 방장님, 강학두 방송 봐요. 이러면, 강학두? 그 설자? 뭐, 요지랄 한대. 근데 이제 술번개 모이면 그래서 삼십 명 모이는데, 그 삼십 명 중에 한 명이 나한테 전달 안 해주니? 맞잖아. 내가 아는 애가 얼마나 많은데. 그럼 가끔가다, 얘 술번개 방장 땡땡이 너무 설자래. 이러면은 내가 이제 걔한테, 얘 방송에서 씨발 씨부리기 전에 아가리 닥치고 있으라 그래라, 진짜. 내가 이렇게 하다가 어느 날 게이바를 갔는데, 게이바 있지. 게이바를 갔는데, 내가 그때 뭐 시켰지? 내가 그 해물 누룽지탕? 그거를 시켰어. 그리고 해물 누룽지탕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이제 그 술번개 방장이 딱 있는 거야. 음.
그래갖고 이제 내가 아, 저, 새, 저 새끼가 나 욕한 새끼야? 내가 이러면서 쳐다보고 있었어. 근데 이제 내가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계속 이렇게 쳐다봤어. 그랬더니 이제 뭐 나, 나를 이렇게 안 쳐다보더라고. 그래갖고 아 씨발 나 안 보려나 보. 그래갖고 이제 내가 해물 누룽지탕을 이제 가스버너를 이제 약하게 켜놓고 이제 막 먹고 있는데 자꾸 우리 테이블에서 어 저기 불이 작게, 적게 들어왔는데 어 불 좀 켜줘요 사장님, 옆 테이블 불 좀 켜주세요. 막 자꾸 요지랄하는 거야. 어. 그래갖고 이제 사장님 저희 가스가 없는 것 같은데 불 좀 켜주세요. 막 요지랄해. 몰라 왜 그래. 음. 아 그래갖고 내가 이제 어 왜 저랬어. 아 괜찮아. 내가 괜찮아 괜찮아. 그냥 약하게 튼 거야 일부러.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막 근데 저기는 어머 불이 안 들어온대? 불 안 들어오면은 뭐 막 유지를 어 불이 안 들어오면 저거 안 익을 텐데 저 불 좀 세게 켜야 돼. 어머 저 불 좀 켜줘야 돼. 막 계속 요지랄을 해. 음. 어 그래갖고 내가 씨발 승질 나갖고 불 이빠이로 올렸잖니. 안 해도 돼 씨발 이러면서 내가 불 이빨을 켰더니 불이 막 존나게 나는 거야. 그래갖고 아우 씨발 따뜻하게 먹으려고 했는데 존나 뜨겁게 처먹어야겠네 씨발 이러면서 먹었다니까. 응? 아 그니까. <laughs> 아우 존나 코미디야. 아 씹을 땐 씹을 때고 뭐 씨발 도와달라 할 땐 도와달라는 거야 뭐야 씨발. 아 응?